수목의 굴취와 관련된 에, 설명 중 음, 틀린 것은 어떤 것이냐? 심근성 수종은 일반적으로 어, 보통분을 형태로 만든다. 이 분의 종류 보면은 이게 접시분이 되겠고요. 이게 보통분, 이게 이제 조개분이 되겠죠. 이 접시분, 조개분 다 아시죠? 이 길이는 사 디가 되는 것이고 이 길이는 이 디, 여기서 D는 근원직경, 그래서 여기는 삼 디, 여기는 사 디가 되는 것이죠. 예, 이렇게 된다. 분의 크기가 이렇게 되는데, 에, 그래서 심근성 수종 같은 경우는 당연히 조개분을 하는 거고, 어, 천근성 수종 같은 경우는 접시분, 일반 수종 같은 경우에는 보통분을 한다. 이렇게 되겠죠. 녹화마대, 아, 식물 생장, 뭐 표준적 뿌리 근원직경의 네 배를 기준으로 하되, 뭐 이런 거 다 맞는 설명입니다. 다음 중 수종명과 과명이 잘못된 것은 어떤 것이냐? 쭉 나와 있습니다. 나무 수국 일 번에 나온 거 인동과가 아니라 아, 수국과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나무 수국 잠깐 뭐 <clears throat> 그림 준비했는데 보시면은 수국과 낙엽 활엽 관목, 잎은 마주나거나 세 쌍씩 돌려나면서 잎 뒷면에 연녹색, 맥 위에 털이 있다. 꽃은 칠, 팔월에 가지 끝에 원추 꽃차례로, 원추 꽃차례로 핀다. 이런 모양. 흰색이고 붉은빛을 띠기도 한다. 열매는 삭과 구월에서 시월에 익는다. 관상용 식재. 모양 한번 보시고요. 어, 개체군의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어떤 것이냐? <clears throat> 어, 이 개체군이라고 하는 것은 어, 단위 생간당 개체 조밀도를 어, 얘기한다. 뭐 개체군의 설명 일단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일정 공간에 같이 생활하는 같은 종의 무리를 개체군이라고 한다. 그리고 개, 개체군의 밀도 같은 경우에는 특정 공간에 생활하는 개체군의 개체수를 얘기하는 거고, 그 분산 형태는 이렇게 나눠집니다. 균일형, 임의형, 괴상형 이렇게 나눠지는데, 환경 조건이 균일하고 개체 간의 치열한 경쟁이 일어나는 개체군의 분포 형태가 균일형인데, 이렇게 지역이 있으면 여기에 균일하게 배치되어 있는 것이 이제 균일형이 되겠고요. 임의형 같은 경우는 임의의 모양대로 특별한 규칙 없이 이렇게 나와 있는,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임의형이 되겠고, 괴상형 같은 경우에는 특정 지역에 조밀돼 있죠. 이렇게 이런 것들, 환경이 고르지 못하는 환경, 미기후, 토양수분, 영양, 염류 함량 등에 의해서 나타나죠. 그래서 자연 환경에서 가장 흔히 나타나는 개체군의 분포 양상이 괴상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개체군에 대한 설명, 어, 생활 단위 생활 공간당 개체수를 조밀도라고 한다. 단위 총 공간당 개체수를 생태밀도라고 한다. 다 틀린 말이고요. 분포는 균일형, 임의형, 괴상형이 있다. 네, 삼 번이 예, 답은 맞는 설명이죠. 다음 중 병아리 꽃나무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장미과 나무, 학명 맞고요. 어, 꽃은 삼, 오월에 예, 피고, 어, 꽃은 병아리 꽃나무의 꽃은 어, 오월에 피죠. 그리고 흰색이다. 아, 사 번도 맞는 설명이고, 자 보시면은 병아리 꽃나무입니다. 많이 보이죠? 공원에도 많이 있고요. 대대추나무라고도 하고 높이 이 미터 정도, 가지에 털이 없다. 어, 입에 마주나고 어, 달걀 모양으로 가장자리에 겹톱니가 있으며, 여기 이렇게 톱니가 있다. 예, 잎에 앞면은 짙은 노, 녹색 주름이 지며, 주름 지는 거, 뒷면은 연한 녹색으로 긴 털이 있다. 꽃은 오월에 흰색 이렇게 된다라는 것, 병아리 꽃나무입니다. 보시면 되겠고, 어, 초기 생육이 비교적 빠르고 도시의 토양 오염 및 대기 오염에도 강해서 어, 삽목 번식도 잘 되고 가로수로도 흔히 심어지고 있는 것. 일 번 진코 비로바 은행나무, 어, 가로수로 많이 심어지는데 나머지는 해당이 안 됩니다. 어, Populus euramericana 카나, 그래서 이탈리 포플러, 이것이 해당이 되는 것이고요. 삼 번 Ailanthus altissima, 그래서 가죽나무, Ceratus deodara, 그래서 개잎갈나무 이렇게 되겠습니다. 유전적으로 우수한 나무들을 위한 어, 종묘 또는 클론 채종원에 대해, 대하여 바르게 설명한 것은 어떤 것이냐. 자, 종묘 채종원 같은 경우에는 종자로 번식을 해서 그것을 모으는 우량한 어, 형질을 모으기 위해서 종자로 번식을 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개화기에 에, 개화가 조기에 많이 되는 나무 또는 무성 번식이 잘 안 되는 그러한 수종에 적합한 채종원이 에, 종묘 채종원이 되겠고요. 클론 수종, 채종원이라고 하는 것은 무성 번식, 삽목, 접목, 뭐 취목 이런 것들로 번식을 시켜서 조성한 채종원이 클론 채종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종묘 채종원은 차대 검정을 별도로 실시해야 될 필요가 없죠. 종자로 하기 때문에 그거는 입증이 된 것이기 때문에. 에, 종묘 채종원은 채종원 내 유전자의 폭을 넓히는 데 유리하다. 종자로 번식을 하게 되면 유전자의 폭이 넓어지는 그런, 어, 경향이 있죠. 클론 채종원은 한번 조성하여 이 세대 이상의 반발이 가능하다. 접목, 취목, 삽목 해가지고 이 세대까지 하진 않죠. 예, 그냥 일 세대에서만 하는 것이고, 아, 클론 채종원은 서로 친척 관계에 있는 나무들 간에 교배될 가능성이 있다. 종묘 채종원이죠. 예, 다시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칠십칠 번입니다. 다음 중 바람에 쓰러지기 쉬운 수종이 아닌 것은 어떤 것이냐? 바람에 쓰러지기 쉽다라는 것은 뿌리가 얕게 붙었고 천근성 수종이다. 그러면은 이 중에서 심근성 수종을 찾으면 되죠. 어, 졸참나무가 되겠죠. 그래서 소나무, <clears throat> 주목, 은행, 뭐 칠엽수 뭐 이런 것들이 에, <clears throat> 심근성 수종이 되겠습니다. 어, 능소화 한번 보면요. 그림 한번 먼저 보실까요? <clears throat> 능소화과 낙엽성 덩굴식물, 꽃은 어, 팔골에 피고 어, 육에서 팔 센티미터 황홍색이다. 이렇게 해서 어, 감고 올라가죠. 소나무도 감고 올라가고 전신주도 감고 올라가고 뭐 이랬습니다. 가지에 흡착근이 있어서 벽에 붙어서 올라가고 길이가 한 십 미터 정도 된다. 이제 이런 저 덩굴성 식물 같은 경우에는 흡착근이 있어서 붙어서 이렇게 담쟁이 덩굴 같이 이렇게 붙어서 올라가는 것도 있고, 감, 감으면서 올라가는 것, 어, 다른 식물체, 식물체나 지지대를 감아서 올라가는 것, 그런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흡착근이 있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보면은 삼 번에 음, 나무 껍질은 흑갈색이고 가로로 벗겨지며 어, 가지는 포복성에 강하여 다른 물질을 감아 올라간다가 이제 틀린 설명이 되겠죠. 아, 옥상 정원과 같은 인공 지반 위에 식재를 할 경우 상대적으로 중요하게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어떤 것이냐? 네, 옥상의 환경 조건을 보면은 일단 미기후의 영향을 어, 많이 받죠. 그래서 온도의 변화 차이가 어, 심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어, 많이 척, 춥거나 덥거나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부는 경우도 있고, 어, 그리고 토심 확보, 이러한 것들이 어, 어려운 그러한 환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옥상 적용할 때 가장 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 하중, 어, 수목이나 토양의 하중, 그리고 건물에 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 어, 이런 것들을 이제 봐야 되죠. 방수, 배수, 미기후 조건, 지반의 구조 및 강도, <clears throat> 지반 구조라고 하는 건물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걸 봐야 되는데, 광선 및 습도는 그렇게 중요, 상대적으로, 어, 중요하게 고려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다음 수종 중 붉은색 단풍이 들지 않는 것, 어, 일 번에 고로쇠나무, 어, 이 고로쇠나무가 저 노란색 단풍이죠. 어, 이 번 불나무, 어, 삼 번 복자기나무, 사 번은 어, 에오니무스 알투스, 그래서 화살나무 모두 어, 붉은색 단풍, 단풍의 대표적인 어, 수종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풀고요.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으로 해서 어, 기출문제를 모두 풀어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